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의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또 하나님의 정의가 끊어지지 않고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흘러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북이스라엘의 모습은 지도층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백성들의 삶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흘러갈 수 없었던 것이었죠. 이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흘러갈 수 없도록 막고 있었던 그러한 지도층들의 불경건한, 불경건한 타락을 오늘 지적하며 경고합니다. 오늘 아주 중요한 교훈이 이제 우리들에게 주어지는데 그 부분을 살펴보시죠. 자, 육 장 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육 장 일 절 시작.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자, 여기 보니까 시작을 이렇게 합니다. 화 있을진저. 자, 이 표현은요, 우리가 성경에서 사실 종종 보게 되는 표현인데 주로 어떤 때 사용되어졌냐면 어떤 대상을 저주하거나 심판을 선언할 때 관용적으로 사용하던 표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어, 어떤 저주나 심판 선언에 앞서서 하나님의 안타까움, 그 하나님의 어떤 탄식과 같은 안타까움을 표현하는 뜻으로 사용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누구를 향한 하나님의 절절한 안타까움일까요? 바로 시온에서 교만한 자들, 그리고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들을 향한 안타까움이에요. 그러면 시온에서 교만한 자, 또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성경은 부연해서 설명합니다. 육 장 일 절 중간에 보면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요, 이렇게 말하죠. 따라서 여기 시온에서 교만한 자는 누구를 말하냐면 남유다의 지도자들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는 바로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보시죠. 앞에서도 몇 번 있었지만 사실 왜 지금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는 중인데 왜 여기서 남유다의 지도자들까지 언급을 하는 걸까요? 당장은 심판의 대상이 북이스라엘이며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남유다의 지도자들이 안심할 단계는 아니다라고 하는 의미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그들도 지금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는 악행을 따라가고 있고 조금씩 그들처럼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어떤 멸망 선언, 이 아모스의 외침을 남유다의 지도자들도 사실은 가슴 깊이 새겨 들어야 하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자꾸 넘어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모습들이 자꾸 드러날 때 우리가 물론 야, 저런 교회는 옳지 않습니다라고 좀 지적하고 어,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우리가 어, 그런 다른 교회들의 악한 모습을 본받지 않기 위해서 정말 각성하고 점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이 남유다의 지도자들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은 그 남유다의 지도자도 역시 똑같이 위험 수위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들도 돌이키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 오늘 우리에게도 지금 동일한 교훈으로 지금 작용하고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했어요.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여기에 왜 마음이 든든한 자라는 표현을 할까요? 분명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향한 어, 표현이거든요. 근데 마음이 든든한 자라는 표현을 덧붙이고 있어요. 이건 이유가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요, 사마리아 성읍이 갖고 있는 견고함, 요새와 같은 어떤 견고함을 좀 어, 바라보면서 좀 든든해하고 있었어요. 무슨 말이냐? 아무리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해도 이 견고한 성 안에 있으면 어떤 뭐 악한 세력이 공격할 수 있겠어? 까짓 거 버티면 되지 뭐, 이런 식의 성을 믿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그것뿐만이 아니라 어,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요, 아모스와 같은 올바른 선지자들의 경고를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왜냐? 주변에 그들의 귀에 달콤한 말만 해주는 거짓 선지자들이 많았거든요. 그들이 괜찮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해, 어, 아무리 무슨 짓을 해도 벌하지 않아, 하나님이 지키실 겁니다, 좋은 일만 일어날 겁니다, 이런 소리 있잖아요. 그런 귀에 달콤한 소리만 주변에 세대는 거짓 선지자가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얘기만 귀담아 듣는 거예요. 진짜 자신들의 모습과 하나님 앞에서의 모습을 아주 냉정하게 점검하고 정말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주시는가, 아모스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 옳은 건가, 저 다른 선지자들 주는 말씀이 옳은 건가, 이런 분별을 갖지 않고요, 그저 내 귀에 듣기 좋은 소리만 해주는 그런 사람들의 말만 마음에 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마음에 두려움이 먼저 앞서고 하나님에 대한 경각심이 먼저 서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뒤로 하고 안전하다 안전하다 안전하다고 하는 그런 말에만 귀를 기울여서 괜찮아, 별일 안 일어날 거야, 이런 식의 이해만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거기다가 그런 식의 이해를 갖게 된 또 하나 아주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요, 당시 여로보암 이 세의 통치가 지나갈 무렵이거든요. 여로보암 이 세가 이스라엘을 어떻게 올려놨냐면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나라로 급부상시켜놨어요. 그러니까 상황도 가진 게 너무 많죠. 성도 요새와 같이 튼튼하죠. 여러 선지자들이 별일 없을 것이라고, 안전하다고, 그냥 늘 좋은 일만 일어날 거라고 그런 달콤한 소리들만 막 해대죠. 그러니까 아모스 같은 선지자가 올바른 소리를 외쳐도 그들의 귀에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모스를 통해서 말하는 거예요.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들이요. 그런 헛된 이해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새기지 않고 헛된 안정감, 헛된 평화 앞에 서 있으니 이제 백성들이 어떻게 된다고 그래요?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른대요. 백성들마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고 자기들의 귀에 좋은 소리만 그냥 선별적으로 들으려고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 배만 부르면 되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공의를 굽게 하고 재판을 굽게 만드니까 자기들도 돈을 써서 어떻게 해서든지 손해 안 보고 법을 어겨서라도 자기들 배만 불리려고 노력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도 똑같이 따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돈이 조금 있는 백성들은 그런 흐름을 타서 더 배부르게 돼요. 하지만 여전히 가난한 자, 여전히 소외된 자들은 계속해서 어렵고 계속해서 힘들고 계속해서 억울한 일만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 격차가 엄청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전반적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바르게 봐야 되는데 대부분 좀만 뭐 가지고 있다 하면 그걸 이용해서 더 높아지고 더 배부르려고 혈안이 되어 있으면서 지도자들이나 그 아래 좀 뭔가 가지고 있는 백성들이나 똑같은 거예요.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백성들은 여전히 고통 가운데 놓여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어, 악한 모습들이 도대체 어디서부터 온 거예요? 북이스라엘의 지도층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그저 성만 믿고 어, 경제적인 부유함만 믿고 정치적인 힘만 믿고 교만에 떨고 있었기 때문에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고스란히 내려가지 않았다라고 하는, 지금 그것을 지적하는 겁니다. 결국 그들의 번영이 오히려 그들의 발목을 붙잡는 올무가 되어 있는 거죠. 자, 이해되시죠? 자, 성경으로 돌아갑니다. 육 장 이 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갈레로 건너가 보고 거기에서 큰 하맛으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라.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세 군데 도시가 나와요. 하나는 갈레, 또 하나는 하맛, 또 하나는 가드. 하나님은 이 도시들로 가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갈레라는 도시는 어떤 도시냐? 정확하게 지금 드러나 있지는 않으나 바벨론의 오 대 도시 중에 하나로서 그 명성이 꽤 유명했던 그런 도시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맛은 어디냐? 이스라엘의 북쪽 경계인 단에서부터도 더 북쪽으로 올라가서 약 이백사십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한 아주 최북단 지점에 위치한 도시인데 여로보암 이 세가 정복했던 나름 유명했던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가드는 어딜까요? 가드는 좀 익숙하죠. 블레셋 오 대 도시 중에 하나였어요. 골리앗의 고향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 세 도시를 언급하며 이 도시들로 가보라고 했을까요? 이건 실제로 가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그래서 가보라는 건 어떤 의미가 담겨 있냐면 이 도시들을 바라면서 뭘 느끼라고 하는 거냐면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이런 질문을 던지기 위해 가보라는 표현을 상징적으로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왜 나으냐? 왜 넓으냐? 이런 표현을 했느냐? 이것이요, 정말 넓으냐 뭐 크냐, 사실 이것은 정확하게 드러나지 않아요. 하지만 의도는 분명합니다. 이 세 소, 세 도시들이 갖고 있는 특징이 뭐냐면요, 모두 한때는 매우 강성했던 도시였다는 얘기, 사실이에요. 유명했고 힘도 있었고 가진 것도 많았던 도시인데 지금은 어떻느냐? 다 멸망하여 예전의 명성만 남아있고 지금은 거의 폐허처럼 변해버린 도시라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보십시오. 그 도시들로 가서 보라 라고 말씀하시고 너희가 그 나라들보다 나으냐, 너희 영토가 그 영토보다 넓으냐라고 하는 말은 뭐겠어요? 실제로 뭐 강성하든 실제로 영토가 넓든 지간에 중요한 건 너희가 지금 부요함을 믿고 강성함을 믿고 거드름을 피우며 아모스를 통한 내 심판 선언을 귀담아 듣지 않고 있는데 분명 너희들도 그 세 도시들처럼 하나님이 한번 바람 불면 폐허가 되어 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경각심을 가지라는 거죠. 너희가 믿고 있는 것이 너희를 지켜줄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저 바람 한번 푹 불면 다 사라져 버릴 것을 너희들은 너희들 힘인 양 붙잡고 있는데 그거 참으로 어리석은 거라는 것. 그러니 이 지도자들아 빨리 그 교만함을 버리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말하고 싶으셨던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조금 더 성경으로 갈게요. 삼 절부터 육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포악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먹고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자, 이 표현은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의 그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심판 선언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할 줄 모르고 계속하여 교만에 빠져 있는 모습들을 조목조목 지적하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지적하는 건 이거죠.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포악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있다. 이 표현이에요. 이게 어떤 의미겠습니까? 제가 조금 전에 그 말씀 드렸죠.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왜 아모스의 심판을 귀담아 듣지 않았느냐? 주변에 달콤한 말만 해주는 거짓 선지자들이 많았는데 바로 그 소리만 귀에 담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사기 마지막에 보면 그 두 가지 에피소드 중에 미가의 제사장 에피소드가 있잖아요. 거기에 미가라고 하는 사람의 개인 제사장이 된 한 레위 청년, 제사장의 후, 자격은 없어요. 그냥 레위 사람일, 레위 청년일 뿐인데 그를 제사장 삼았죠. 그러니까 그는 사실 제사장의 자격이 안 되는데 제사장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지 않고요, 뭘 듣고 싶어 하는가를 생각하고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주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단지파 사람들이 와서 야, 우리가 지금 차지하고 싶은 땅을 하나 찾아가는데 어떻게 잘 될 것 같냐? 하나님 앞에 물어봐줘라 이러니까 그 레위 청년이 하나님께 기도했겠습니까? 기도하는 척만 하고 와서 뭐라고 말해요? 걱정하지 말고 가십시오. 좋은 땅을 차지하게 될 겁니다. 근데 정말 북쪽으로 올라가니까 라이스 땅에 동막골에 사는 아주 순박한 이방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싸울 줄도 모르는 아주 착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다 몰살시키고 차지했어요. 단지파 사람들이. 그게 결국 누구 때문에 그래요? 바로 그 한 레위 청년이 하나님의 뜻이랍시고 자기가 그냥 뭘 듣고 싶어 하는가 잘 살펴보고 듣고 싶어 하는 말만 해준 결과예요. 하나님의 뜻에 의해 정복한 땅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북쪽에 차지했던 단지파 땅은요, 사실 하나님이 기뻐하는 땅은 아닙니다. 우리 그거 알고 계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 흉한 날이 멀다 하여 라고 하는 것은 뭐 심판이 진짜 오겠어 라고 생각했단 얘기예요. 왜? 거짓 선지자들이 달콤한 말만 속삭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오지 않을 거야, 아모스의 말 춘 가짜야, 이렇게 치부하고 계속해서 악한 짓을 했다는 거죠. 공의를 굽게 하고 재판장에서 재판관을 매수하고 증인도 매수하면서 계속해서 자기 배만 불리고 없는 자들은 계속 고통의 삶을 살게 만드는 이런 짓을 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 첫 번째 지적사항이에요. 두 번째로 지적하는 건 뭡니까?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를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먹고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이건 정말 이들의 사치와 부패한 삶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거예요. 상아상에 눕는다는 거 결국 무슨 의미예요? 침대가요, 상아로 만들어 장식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당시에 상아가 뭐, 상아가 뭐예요? 코끼리, 이거 뿔이라고 말해야 돼요? 치아, 이빨이라고 말해야 돼요? 하여튼 뭔지 모르겠지만 그 상아가 이스라엘에서는 나지 않아요. 아주 값비싼 수입품이에요. 이게 비싸도 보통 비싼 수입품이 아니라고요. 근데 그걸로 장식품을 만든 침대예요. 거기에 누웠다는 건 정말 이 사치로 온 집안을 다 치장했다는 얘기예요. 그런, 그런 침상에서 누워서 기지개를 편대요. 여러분, 침상에 눕고 기지개를 편다는 건 뭘까요? 사치를 누리며 아주 게으르게 산단 말이에요. 게으르게. 부지런함이 없이 그냥 게으르게 사치와 안일로 그렇게 살아가는 걸 의미해요. 그리고 이어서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먹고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 그냥 양과 소를 잡아먹는다는 게 아니에요. 어린 양과 송아지예요. 이 어린 양과 송아지는요, 일상에서 빈번하게 잡아먹던 짐승이 아니에요. 당시에 우리 아모스 앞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요, 당시 북이스라엘 서민들 층에는 신 한 켤레에 팔려가는 사람도 있었고요. 그렇게 해서 부자에게 짓밟힘을 당하면서 어, 말도 안 되는 세금이, 세금을 부과받아서 정말 평생을 노예처럼 부림받는 이런 사람들이 허다했어요. 이들을 짓밟고 착취해서 가진 부여를 가지고 그 살이 연하다라고 여겨지는 어린 양과 송아지를 이들이 날마다 잡아먹는다는 얘기예요. 그럼 날마다 그 연하고 맛있는 어린 양과 송아지를 잡아먹는 그 음식은 결국 이 가난한 이들의 삶을 송두리째 뺏고 짓밟아서 그들이 먹는 거라고요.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들의 이 극악한 사치, 잔인한 사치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로 지적하는 게 뭡니까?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라고 해요. 이것은요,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만을 찬송하기 위해 사용됐던 모든 악기들을 자기들이 술 처먹고 흥청망청거리며 그저 자기의 흥에 겨워 즐기기 위한 노래, 노래로 연주로 바꿔버렸다는 의미예요.
얼마나 얼마나 신앙적으로도 망가져 있는지 보여주는 거죠. 네 번째 지적하는 것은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도, 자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치스러운 대접으로 늘 포도주를 마셔요. 그리고 나드향과 같은 고가의 수입, 수입 향품, 마리아가 예수님의 몸에 발랐던 그 고가의 향품을 그저 자기 몸에 좋은 향 내고 좋은 피부를 갖기 위해 함부로 사용했단 얘기예요. 근데 왜, 뭐, 그렇, 자기 돈이니까 그럴 수 있다 치지만 왜 이야기를 하느냐? 그러면서 이 사치스러운 모습과 대조하여 요셉의 환난에 대해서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요셉의 환난은 뭐예요? 형들에 의해 노예상에 팔려 애굽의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가게 되면서 온갖 고초를 겪는 이런 상황을 말하는 거죠. 따라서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고 귀한 기름을 늘 몸에 바르면서 그저 자기나 치장할 줄 알며 살아가다 보니 이들은 결국 하나님에 의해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요셉처럼 노예로 팔려가게 될 건데, 하나님이 아무리 이렇게 너희들이 노예로 끌려갈 거다 선언을 해도 귀담아 듣지 않으면서 그 두려운 상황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걸 두려워하지 않고 있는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라는 걸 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칠 절 보세요. 육 절 칠, 육 장 칠 절 결과적으로 어떻게 될 건지 이야기를 합니다. 칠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들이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서 앞서 사로잡힌대요. 북이스라엘의 그 지도층, 가난한 자를 짓밟고 배불리며 온갖 사치로 치장하며 그저 자기밖에 모르고 살았던, 심판이 멀다 하며 끊임없이 악행을 거듭했던 이들이요, 이들을 하나님이 가장 먼저 포로가 되어 가장 먼저 끌려가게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들이 누렸던 모든 사치, 향락, 노랫소리가 끊어지게 만들겠다고 하나님이 선언했어요. 이것이 칠 장이에요. 그래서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이제는 게으르게 살고 싶어도 살 수가 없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처럼 한 나라를 이끌어가는 지도층이 바르게 서 있지 않으면 백성들이 올바른 삶을 살아가기가 힘듭니다. 지도층이 그릇된 삶을 살아가니까 결국 백성들도 그릇되고 죄악된 삶으로 가는 경우가 허다했다는 거예요, 당시에. 오늘날 어떻게 보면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가 말씀 위에 올바르게 서 있어야 교회 공동체가 그래도 건강해질 수가 있지요.
또한 어디 교회 공동체의 목회자뿐이겠습니까? 한 소그룹의 리더만 돼도 그 리더가 어, 영육간에 건강해야 그 소그룹도 건강하게 세워지는 거예요. 그 교육부서는 다를까요? 교육부서의 어떤 전도사님들뿐만 아니라 교사들까지도 마찬가지. 그들이 올바르게 헌신하고 그들이 기쁨으로 아이들을 가르칠 때 그 아이들이 올바른 믿음을 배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가정 공동체는 다를까요? 가정의 그 부모된 자가 본이 되는 삶을 먼저 앞서서 살아가야 결국 자녀들도 그 본을 받아 건강한 믿음과 건강한 일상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물론 지금은 어떤 시기 시기로 인해서 어, 힘들어 보일 수는 있겠죠. 부모의 어떤 믿음의 유산이나 삶의 유산을 못 물려받았다고 여겨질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성경이 증언하는 것은 부모의 본이 되는 모습과 기도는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해요. 왜? 하나님이 책임지신다고 약속했거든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한 나라의 지도자든 한 교회의 목회자든 한 공, 소그룹의 리더자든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든 가정의 부모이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본이 되려고 노력하고 실수하더라도 노력하고 또 바르게 가르치려고 애쓰며 그 신앙의 모습과 삶의 모습이 완전히 다르지 않도록 노력만 한다면 하나님이 그 노력을 결코 헛되게 만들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면 나라가 건강해지고 교회가 건강해지고 소그룹이 건강해지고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고 가정이 건강하게 세워지는 거예요. 그러니 지도층부터 리더 그룹부터 먼저 희생하고 먼저 노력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예요. 누군가의 희생이 있어야 한 공동체가 건강하게 섭니다. 그 누구도 희생하기 싫어하면, 누구도 섬기기 싫어하면, 누구도 내 노력, 내 애씀으로 이 공동체를 위해 힘쓰지 않으면 어느 공동체고 건강하게 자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리더의 위치에 있는 자들이 더 각성해야 되고, 리더의 위치에 있는 자들이 더 희생하려고 하는 그 마음의 태도를 가져야 되고, 뭐 리더의 위치에 있는 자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려고 애써야 되는 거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이렇게 돌아보면 그래도 먼저 희생하려고 하는 분들이 계시기에 교회가 아직까지 건강하게 서가는 겁니다. 하지만 종종 안타까운 이야기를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요, 뭔가 건강하지 않은 교회나 뭔가 건강하지 않은 단체 이야기를 들으면 딱 보면 거기 리더자들이 건강하지가 않다는 걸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그 공동체건 그 교회건 어떤 선교단체건 이런 데가 건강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나오는 선교단체 중에 굉장히 유명했었는데 어느 순간 이단 시비에 걸려있는 선교단체들이 꽤 있어요. 분명 처음부터 이단 시비가 안 걸렸거든요. 굉장히 좋은 영향력을 미치고 참 좋은 선교단체였는데 어느 순간 이단 시비가 붙더니 몇몇 교단에서는 이단으로 아예 결정을 내린 데도 있어요. 그 왜 그럴까요? 리더가 바뀌면서 그 리더가 가지고 있는 어떤 종말론적인 시각이나 선교를 바라보는 시선이 그 단체를 이상하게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거의 이단시 되어 있는 선교단체가 꽤 있습니다. 잘 살펴보면 결국 리더의 문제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셔야 되고, 또 전도사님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셔야 되고, 또 교사님들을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들이 갖고 있는 신앙이나 어떤 가치관이나 중심이 결국 성도들에게로, 소그룹의 구성원들에게로, 또 아이들에게로 전달이 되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부모된 여러분들도 또 마찬가지예요. 긴장감을 가져주셔야 돼요. 건강한 긴장감. 그러면 결국 교회, 공동체, 아이들, 가정, 우리 건강하게 서갈 수 있습니다. 물론 결코 쉬운 일은 아니겠죠. 하지만 함께 기도하며 힘들어도 정말로 건강하게 세워질 공동체와 자녀들을 기대하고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가 먼저 희생하여, 우리가 먼저 더 본을 보이며, 우리가 더 먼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서 살아나가기 위해 애쓴다면 분명 건강한 공동체로, 건강한 가정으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우리 교회 위에, 여러분들의 가정 위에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